안녕하세요. 코로나 국내 누적 확진자가 십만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이제 봄도 되고 조금 느슨해지기 쉬운데 지금까지 잘 해오신 것처럼 앞으로도 안전하고 건강하게 잘 지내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목장공과 십이 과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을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서론의 내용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팔복의 내용을 배웠습니다. 성도는 자기의 감정과 기분에 따라 마음대로 행동하던 모습을 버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평정심을 가지고 온유하게 행동합니다. 이는 몇 명만 가지고 있는 성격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영적 자질입니다. 사람들은 굶주리지 않기 위해서 힘써 일합니다. 그뿐 아니라 부와 성공, 명예에 주리고 목말라 하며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그러나 성도가 목말라 하는 것은 이런 것들이 아닙니다. 성도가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그것은 바로 의입니다. 오늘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성도가 항상 갈망하는 의가 무엇인지, 하나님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에게 어떤 복을 허락해 주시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받게 될 배부름이란 어떤 뜻을 의미하는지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첫 번째 문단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란 무엇인가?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었습니다. 의롭다 함을 얻은 성도는 계속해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릅니다. 끊임없이 의를 추구하고 의로 풍족해지기를 원합니다. 도대체 의란 무엇인가요? 의란 하나님의 형상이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고 신성한 성품으로 충만하신 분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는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한 형상을 닮아가기 시작하며 거룩을 소망합니다. 의에 대한 소망은 하나님과 이웃, 교회와 형제에 대한 사랑으로 시작되어 사랑으로 완성됩니다. 배고픔과 목마름이 우리의 육체적 욕구 중 가장 강한 것 같이 우리에게 이미 새겨진 하나님의 형상을 추구하는 배고픔과 목마름이 우리의 모든 영적 욕구 중 가장 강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온전한 마음을 추구하여 배고프고 목마르기 시작하면 이 영적인 욕구는 멈추지 않고 점점 더 커집니다.
성도에게는 반드시 의에 대한 갈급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의를 사전적으로 살펴보면 사람으로서 지키고 행해야 할 바른 도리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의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리스도를 닮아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의란 바로 인간의 도리로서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닮아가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계속해서 두 번째 문단을 읽어보겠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의 특징. 참된 믿음을 가진 성도는 의로 배부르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욕구는 단순히 외적이고 관습적인 종교 활동으로 채워지지 않습니다. 신앙 활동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리스도의 마음이 없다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에 세 가지 활동이 있습니다. 일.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것. 적어도 약탈, 절도, 욕설, 술 취함과 같은 죄를 짓지 않는다. 이. 선을 행하는 것, 즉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고 자선을 베푼다. 삼. 은혜의 수단을 사용하는 것, 즉 적어도 교회에 출석하고 예배와 성찬에 참여한다. 일반적으로 이 세 가지를 행하는 사람을 좋은 신앙을 가진 사람으로 여깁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행한다 해도 그리스도의 마음이 없다면 소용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이 결여된 선한 행실만으로 의에 주린 배를 채울 수가 없습니다. 성도가 목말라 하는 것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 아버지와 아들과 사귐을 갖는 것, 하나님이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빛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참된 신앙생활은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했을 때만 가능합니다. 그리스도와 합한 자는 모든 삶에서 거룩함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어본 바와 같이 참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그 목적과 동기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바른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동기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알기 원하고 그 성품을 닮아가기 원하는 마음에서 출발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혹은 자기 만족을 위해서 외적인 신앙생활만을 한다면 그것은 자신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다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계속해서 세 번째 문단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받을 복. 예수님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배부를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어떤 방식으로 배부르게 될까요? 성도가 간절히 바라던 의와 참된 거룩함이 채워짐으로 배부르게 됩니다. 하나님은 매일 자녀들에게 생명의 떡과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공급해 주십니다.
생명의 떡과 생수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성도는 말씀과 성찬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마심으로 충만해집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로 충만한 자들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삶을 통해서 교회에서 하늘의 풍성함을 누립니다. 거룩함과 의로움의 시작은 사랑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는 자가 된 것과 형제들로부터 사랑받아서 모든 면에서 온전해져 간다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 속해 있다는 증거입니다. 사랑하기에 힘씁니까? 교회에서 형제 자매의 사랑을 받아서 온전해집니까? 성도는 더 사랑하고 섬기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습니다. 형제를 사랑하기에 죄를 피하고 선을 행합니다. 또한 서로 사랑하는 자리에 참여하기를 기뻐합니다. 이것이 의를 갈망하는 성도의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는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추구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 사랑하는 모습들이 우리 삶에 보여진다면 우리는 그것으로 영적인 풍성함을 얻게 됩니다. 또한 그렇게 의를 추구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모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공과의 내용들을 모두 살펴보았고요. 나눔과 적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성도가 매일 갈망하는 의는 무엇입니까? 그러한 마음이 자신에게도 있는지 점검하고 이야기해 봅시다. 그래서 성도가 갈망하는 의란 하나님의 형상 그리스도의 마음을 닮아가기 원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말씀과 기도를 사모해야 하고요. 우리 삶에서 하나님을 인식하고 늘 신경 쓰는 삶이 필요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모두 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기 위해 갈망하는 모습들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이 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성도는 신앙생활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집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은 자기를 희생하여 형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형제를 사랑하기에 자신이 당장 해야 할 일을 이야기해 봅시다. 네, 우리에게 이런 질문이 던져졌을 때 다음에 해야겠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작은 것 하나라도 지금 할 수 있는 것을 생각해 보시고 즉시 실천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했을 때 우리 삶에 영적으로 유익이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삼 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교회에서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삶을 통해서 풍성해진 경험을 이야기해 봅시다. 사랑과 섬김은 서로 나눔으로써 각자의 삶의 풍성함을 가져옴과 동시에 우리 영혼의 기쁨과 풍성함을 가져다 줍니다. 혹시라도 신앙생활 하시면서 이러한 경험이 없으셨다면 지금 작은 것 하나라도 이웃과 또는 주변에 가까운 성도님들과 나누시고 이러한 기쁨을 누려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공과의 내용을 모두 마쳤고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 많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서 하나님의 의를 갈망하고 하나님의 형상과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기 위해서 애쓰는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삶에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한 것들이 많지만 우리가 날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기 위해 늘 애쓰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지켜주시고 무엇보다 코로나 때문에 지치고 힘들어하는 모든 영혼들이 하나님 회복함과 기쁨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 주변에 너무나 어려움으로 힘들어하고 있는 성도님들 있습니다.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하나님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